몽유도원도를 그린 조선 최고의 산수화가 안견 선생은 초상화 같은 게 남아있지 않아 외모를 전혀 알 수 없는 상태인데요. 안견 선생이 태어난 서산에서 그의 흉상이 제작됐습니다.
어떻게 얼굴을 추측했을지 또 그 모습은 어떨지 한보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안평대군이 꿈에서 본 풍경을 표현한 몽유도원도 한국화의 원형으로 조선 최고 걸작 중 하나로 꼽힙니다. 이 그림을 그린 안견 선생이 흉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마와 관자놀이가 발달했고 눈꼬리는 길고 처졌습니다. 뺨은 볼록한 편이고 코 아랫부분도 살짝 돌출됐습니다. 외모에 대한 단서가 없는 상황에서 어떤 근거로 만들어진 걸까? 작업을 맡은 사람은 얼굴학자이자 미술해부학자인 조용진 박사입니다. 후손인 순흥안 씨 성인 남자 일흔여덟 명의 얼굴을 등고선 촬영 장비로 찍어 특징을 찾아낸 뒤 이를 적용해 직접 조각했습니다.
이 사진을 가지고 삼백 군데를 측정해서 천이백 항목 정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분이 꼭 그렇게 생겼다는 건 아니지만 아무가, 아무 근거가 없는, 에, 그런 상태에서는 그래도 가장 과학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되죠.
얼굴 특징으로 안견 선생 조상이 어디에서 왔는지도 추정했습니다.
이 밀리미터 차이가 있다는 것은 민족이 다른 걸 의미합니다. 중국의 양자강 남쪽 지방에서 우리나라로 고려 때 이주해 오신 분이 아닌가.
흉상 제작은 서산 문화예술계가 힘을 모아 추진했습니다. 지역이 배출한 인물의 업적과 예술혼을 기리기 위해서입니다.
현동자 안견 선생님을 우리 뭐 우리 서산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더 나아가서는 전 세계인들이 어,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이곳에 계신다는 것을 널리 이렇게 알려줬으면 하는.
서산의 문화 발전은 물론 한국 문화 발전에 큰 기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, 이렇게 제가 확신을 하면서.
재료를 추가로 덧대면 더 실물에 가까워질 안견 선생 흉상. 완성본은 다음 달 서산 안견기념관에 옮겨져 누구나 관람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.
미술을 좋아하는 분만 아니라 전 국민이 오백팔십 년 약 육백 년 전 그 안견 선생을 보러 많이들 오시고.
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.